안녕하세요. 자, 라인댄스 강사 정희연입니다. 네, 오늘 31회 라인댄스는 You are so sexy 입니다. 자, 32 카운트이고, 포월댄스이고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태그도 없고, 리스타트도 없습니다. 그리고 초급 레벨이고, 네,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섹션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섹션, 오른발로 앞에 포워드 돌아 다시 리퍼브 앤코스타그렇죠 이번 발 루카텔로 앤 컴스 더 좋아요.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시작. 루아 앤 컴스 더 루아 앤 컴스 더. 오케이. 자, 우리 어머님들 그냥 어, 다이 동작을 말씀하시면서하셔야지만 뇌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동작을 빨리 외우실 수가 있어요. 다 같이 한 번만 더 시작. 루아 앤 컴스 더 루아 앤 고스터. 좋아요. 자, 두 번째 섹션. 자, 오른발이 이제 준비할 차례예요 그죠? 오른발이 전진합니다. 세 번을 걸으세요. 워, 시작. 워, 워, 워 하고 킥. 로우킥 차시고, 다시, 빼빼포스터 빼빼, 스텝. 자, 이 동작에서는, 이, 어, 이 라인 댄이스에서는포스터스텝 많이 나오죠? 자, 그러면 첫 번째 섹션과 두 번째 섹션 연결하겠습니다. 시작. 락, 앤, 포스터 왼발, 락. a 자, 세번 전진 스텝. 하나, 둘, 셋, 킥, 빼, 빼, 도 스텝. 좋아요. 자, 세 번째 섹션 가겠습니다. 자, 오른발로 피버턴 90도씩, 피버턴. 오른발 피버턴 90도씩 두 번을 합니다. 그러면 180도가 턴된 거예요, 최종적으로. 그죠? 제가 여기를 보고 있다가 이 벽에서 왼쪽으로 피버턴을 두번 했어요. 그래서 뒤를 보게 됐어요. 그죠? 그리고 나머지 네포 카운트는 크로스 포인트 크로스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피버턴 두번 s s p 카운트 t cross, point, c 섯 o s s point, cross, p o i n 션부터 연결해보겠습니다 시작 o s 코스 o i n 코스 r o s s p 하나 둘셋 c r o s 스 p 스텝 피버턴 피버터, 크로스, 포인트, 크로스, 포인트. 좋아요. 자, 네 번째 섹션이에요. 자, 지금 왼쪽으로 피버터는 두번 했는데, 이제 오른쪽으로 할 거예요. 오른쪽으로 오픈 재즈박스. 시작. 자, 4분의 1턴는 오른쪽으로 오픈 재즈박스 합니다. 다시 한번 시작. 오픈 재즈박스. 했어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포 카운트는 오른발을 옆으로 놓으면서 스웨이를 합니다. 골반 스웨이를 네 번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 하면 동작을 다 배우신 거예요. 그러면 자 마지막에 왼쪽에서 중심이 왼발에 있고 오른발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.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두 번째 원에서 시작합니다. 락앤코스 a n 시작. 락앤코스 a n 앤 c 스 a 세번 걸어요. w a l 킥, w a 코스 w 스텝 왼쪽으로 90도씩 비마턴. 자, 전진하면서 크로스 포인트 좋아요, 이제 오른쪽사운턴 하시고 자, 골반 스웨이 둘, 셋, 넷 좋아요, 자 이제 세번째 벽에 오셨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? 자, 첫번째 동작부터 시작 락앤 코스터 스텝 락앤 자, 세번 워크 워크, 워킥 백, 백, 코스터 왼쪽으로 사분드턴 피버텀 크로스 포인트, 두번 하시고 오픈 재즈 박 4분의 1턴 하시고 스웨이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자 이제 네 번째 병에 오셨어요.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시작 락앤 버스터 스텝 락앤 버스터 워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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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백백자 왼쪽으로 90도씩 키버튼을 두번 하시고 크로스 포인트 그렇죠 자 오픈 재즈 박 4분의 1턴 하시고 그리고 그대로 스웨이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같이 춤을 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목소리> 자 세번 걸으세요. そう 네, 이때 박수 쳐도 괜찮아요? 자, 피가 파 다시 처음부터 확인, 포스터 팍. 우리 네, 유아서 섹시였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.